안녕하세요. 따라하면 돈 되는 정보를 알려드리는 대장입니다. 오늘은 정말 귀여운 NFT airdrop 이벤트가 나와서 영상을 한번 남겨보려고 합니다. 한복 혹시 좋아하시는 분들 계신가요? 아트 NFT 커뮤니티 픽스코에서 한복걸즈에서 NFT를 총 5개 그리고 할인권을 10개를 airdrop 해준다고 합니다. 자, 홈페이지에 한번 가보시면 이게 어떤 NFT인지 잘 나와 있고요. 확실한 건 한복의 아름다움을 전 세계에 알리고자 하는 목적도 있다고 합니다. 보이시죠? 한복걸즈 NFT는 이제 오픈시에서 이렇게 확인할 수 있고요. 이게 지금 가격 형성이 24클레이 23달러 정도인데 가격으로 보시면 한 3만원 정도의 가격이 형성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정말 귀엽죠? 이 중에 한복걸스 5개를 airdrop 해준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서둘러서 한번 진행해 보시길 바랍니다. 신청 방법부터 빠르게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여기 제가 링크를 남겨드릴 거거든요. 이거 팔로우 해주시고요. 총 3명이거든요. 보시면 이렇게 팔로우를 3명 해줍니다. 그 다음 해주셔야 될 게 좋아요, 리트윗, 친구 3명 태그를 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남겨주시면 되고요. 자, 그 다음에 참여 후 인사를 해주셔야 되는데 그 다음에 디스코드 방에 한번 들어가 주시고요. 자, 여기 들어오셔서 하고 싶은 말을 해주시면 됩니다. 자유롭게 남겨주시면 되는데 여러분들은 따돈정 파이팅이라고 한번 남겨주시면 제가 기분이 좋을 것 같네요. 자, 이렇게 해주시면 간단하게 신청이 가능하고 기간은 4월 19일 오후 5시 30분까지라고 합니다. 당첨 이날 19일날 당첨 발표를 해줄 것 같네요. 정말 귀엽지 않나요? NFT 이벤트를 신청하지만 이렇게 귀여운 NFT가 쌓일 때마다 기분이 좋더라고요. 여러분들도 신청하셔서 나중에 큰 가치가 될 NFT 한번 받아보시길 바랍니다. 지금 신청자가 얼마 없어서 여러분들 저희 구독자님들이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안녕!